이번 시간에 쓰리디 프린터 운용기능사 구 번 문제죠. 구 번 문제를 제가 어, 예전에 강좌를 했는데 뭐 다른 식으로 할 수 있겠다 이런 식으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답이 있는 건 아니니까요. 일단 구 번이고요. 이렇게 생긴 애인데 일단은 얘랑 얘랑은 이 전체 용은 똑같거든요. 재활용 가능하겠다. 첫 번째. 두 번째는 어 물론 이제 막 도면도 똑같이 그린 다음에 assemble 해도 되죠. 근데 그냥 어, assemble 기능을 덜 사용하고 위치 잡을 때는 힌지 중심으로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한번 진행해 보는 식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어, 이 도면을 보면은 아, 여기 보면 A와 B가 있는 거 보면 이제 요거부터 시작하는 게 낫겠죠. 그래서 이게 파트 이라는 걸 기억하고요. 자, 요거부터 해볼게요. 어, 파이가 오고 십이로 해서 이렇게 박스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첫째. 그죠? 이렇게 해서 자, 원을 그리는데 오다. 예. 그 다음에 여기가 십이니까 아크 호죠. 보통 이렇게 치수가 있는 애는 center point arc가 좋죠. 이렇게 해서 육하고 누른 다음에 이렇게 되죠. 자, 그 다음에 이게 십인데 여기 사니까 팔이죠. 그러면은 여기서 여기까지가 팔, 여기서 여기까지가 십이. 이렇게 해주면 이제 그리기가 쉬워지죠. 예. 자, 일단은 커브하고 직선 만날 때는 뭐다? 탄젠트. 이렇게 해서 일단은 정리가 됩니다. 자, 그럼 얘를 어떻게 할 거냐? 요걸 보면 <clears throat> 이 센터 중심으로 해서 요게 이십만큼 가서 사를 가는 거예요. 그죠? 이십이 아니고 반이니까 십만큼 가서 하죠. 자, 그러면 요 놈을 자, offset을 하는데 얼마만큼 가요? 십만큼 가죠. 그 다음에 요거를 사만큼 오는 거죠. 자, 뭐 반대로 되죠. 일단은 어, 마이너스 십만큼 가서 이렇게, 그죠? 마이너스 십만큼 가서 이렇게 이 왼쪽부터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가 여기 보면 오 점 오인데 여기서 시작할 때 여기서 구 점 오죠. 자, 그러면 스케치를 보이게 하고 다시 마찬가지. 자, 이거를 가지고 하는데 오브젝트 여기서 하겠다. 반대 방향이니까 마이너스 구 점 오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합니다. 자, 스케치 감추고요. 일단은 body에서 이놈을 자, 밀어.
해서 일단은 mirror plane은 얘를 정상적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하나를 만들어 옵니다. 자, 첫 번째. 자, 두 번째는 이런 부분을 이제 완성하는 거죠. 이게 파트 원이 될 거예요. 자, 그럼 A랍니다. 그럼 아까 얼마였어요? 오니까 당연히 오 플러스 육이, 육이네요. 육. 자, 스케치를 합니다. 그럼 이 잠깐 감출까요? 자, 스케치를 똑같은 데서 하죠. 오였으니까 육이다. 네. 마찬가지 여기는 요게 이제 십이겠네요. 그러면은 자, 아크. 자, 치수값이 때는 center point arc 좋다 그랬죠? 이렇게 해서 육이다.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생겼네요. 팔 되죠? 그러면은 일단은 요거는 일단 첫 번째는 팔이다. 그럼 팔 하면 되죠. 팔. 그 다음에 뭐 어쨌든 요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됐다. 자, 일단 우리가 알아야 될 거, 곡선과 직선 만나면 탄젠트더라. 자, 자, 그 다음에 얘는 수직이죠. 그 다음 요게 얼마? 치수 봤더니 칠입니다. 칠. 자, 그 다음에 요게 팔에 십사다. 자, 여기, 여기, 요 부분이 팔이다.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얼마다? 십사다. 자, 정리가 딱 돼버리죠? 예. 자, 그래서 나옵니다. 자, 얘 같은 경우는 여기 보면 아까 이만큼 뛰는데 <clears throat> 여기, <clears throat> 여기, 여기를 보면 얘보다 더 바뀌란 말이에요. 그럼 여기가 십이잖아요. 십 점 오. 십 점 오 뛰고 오 가는 거죠. 자, 그러면은 다시 이쪽. 자, offset을 얼마? 저쪽 반대네요. 플러스 하면 되지만 마이너스 십 점 오를 갔어요. 그 다음에 또 반대죠. 마이너스 오를 간다. 마이너스 오 가는 거죠. 오케이. 자, 그럼 확인 한번 해볼까요? 네. 맞네요. 되죠? 자, 그러면은 얘를 선택해서 자, mirror. Mirror plane은 얘다. 이렇게 해서 일단은 네 개의 힌지를 다 맞췄습니다. 자, 이 방법이 맞다는 게 아닙니다. 왜냐면 아예 component 시작하는 분도 있지만 이런 식으로 해서 작업하는 분들한테는 삼각형 이제 뒤에 판부터 그리는 게 마땅치 않은 것 같아서요. 자, 그럼 요게 이제 먼저 그리는 감추고요. 위부터 그릴게요. 자, 요거 스케, 요거를 그릴 건데요. 자, 그러면은 이쪽 면을 가지고 스케치를 해볼까요?
자, 그러면은 일단은 뭐 바뀌긴 하겠지만 이렇게 대충 이렇게 생기고, 그 다음에 이렇게 생기고, 이렇게 생기고 생긴다. 이렇게 대충 됐어요. 자, 일단 얘는 수직이 좋죠. 자, 그리고 얘랑 얘랑은 맞추는 게 좋습니다. 자, 얘랑 얘랑 맞추는 게 좋고요. 여러분 보면 여기하고 Shift 키 누르고 이렇게 해서 맞추는 게 좋죠. 또 여기하고 여기 맞추면은 맞을 겁니다. 자, 이 정도 준비가 되면 대부분 돼요. 자, 삼십오고요. 사십이래요. 자, 그러면 요게 요게 사십일입니다. 대칭이 됐죠? 그 다음에 삼십오인가요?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삼십오랍니다. 자, 그런데 자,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각도가요, 구십 도래요. 자, 정리됐죠? 자, 여기 안에 화살표가 들었어요. 자, 그럼 화살표를 그리는데 물론 옵셋으로 쓸 수 있죠. 장단점이 있습니다. 일단 그림을 그려줍니다. 자, 마찬가지 얘하고 얘죠. 그 다음에 얘하고 Shift 키 누르고 이렇게 됐죠? 자, 일단은 여기하고 여기는 치고요. 자, 그러면 평행이죠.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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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랑. 자, 아마 얘가 사 밀리미터일 겁니다. 사 밀리미터. 사 밀리미터죠? 맞춰졌죠? <clears throat> 자, 십하고 사네요. 그러면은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사다. 요거는 십이다. 예. 자, 여기 부분이 얼마냐? 여기 십이니까, 예, 여기 십이래죠? 예. 여기 십이다. 정리가 됐죠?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예. 자, 여기 두께 얼마냐? 사 밀리미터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근데 여기 빠지죠? 조심해야죠. 자, 사 밀리미터. 조인을 하면 좋은데 나중에 쓰려고 그러니까 일단은 new body로 하겠습니다. 예. new body로 해놓고요. 나중에 이제 또 써먹으려고 합니다. 자, 여기가 필렛이 있는데 안 보이죠? 그러면 주석이 있어요. 라운드가 이랍니다. 라운드 이게 모양이 똑같거든요. 그래서 오케이. 그러면 필렛까지 넣어버릴까요? 자, 요거하고 요거하고 이. body를 치면은 요 body, 요 body 오죠? 예. 자, 그러면 요거 요거를 빼볼까요? <clears throat> 자, 이 body 오를 선택하고요. 그러면은 이 간격을 한번 봅시다. 이 간격이 얼마나 될까요? 자, 간격. 이 면하고 이 면하고 간격. 이렇게 간, 면과 면을 누르면 간격이 나와요. 일 밀리미터입니다. 일 밀리미터. 좋아요. 자, 그러면 이 선택하고 M 누릅니다. 밑으로, 자, 이게 마이너스 일만 내리면은 되는데, 자, 실수한 게 뭐죠?
자, move 할 때요. 이동하기 전에는 복사, 요걸 이때 되고 이미 이동한 다음에 이게 안 먹어요. 그래서 이렇게 그래서 마이너스 일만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아, 요거를 이쪽으로 가운데 일단은 front view를 보고요. 이렇게 하겠습니다. 항상 요거 축을 옮기면 요거를 조심해야 돼요. 그 다음에 회전 몇 도요? 이렇게 됐죠? 네. 이렇게 되면은 준비가 다 돼버린 거죠. 자, 그러면은 번거롭긴 하지만 하나, 둘, 셋 해서 합칩니다. 자, 그럼 얘가 body 온가요? 감춥니다. 다시 하나, 둘, 셋 합칩니다. 자, 그러면 열렸죠? 그럼 우리가 이게 파트 이라는 거 알죠? 그래서 파트, 뭐 한글 영어 상관없죠? 파트 이게 이죠? 그 다음에 파트 일 맞나 확인해 볼까요? <clears throat> 이게 일 번 맞죠? 자, 그 다음에 빠진 건 뭡니까? 여기에 숫자 빠졌네요. 스케치. 아, 이게 가려있죠? 어떻게 해요? 슬라이스. 그 다음에 create에 텍스트. 한 이만큼 한다고 치고 영, 일. 자, 여기 항상 할 때 보면 십은 커요. 칠 정도가 적당하더라고요. 위치 적당하죠? 이 상태에서 딴 건 괜찮은데 스케치의 텍스트 같은 경우는 선택을 따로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일 이런 식으로 해서 일단은 마무리가 됐죠? 자, 그러면은 여러분이 이제 내보내기 위해서 얘를 component를 body로 바꿔줍니다. 스케치 닫고요. 자, 파트 일과 이가 정리가 됐고요. 색깔 좀 예쁘게 하려면 이렇게 써보면 되죠. 자, 여러분 저장할 때 요거 에프삼디 스텝, 에프삼디 스텝 여기서 export 에프삼디 스텝, 그 다음에 에스티엘 파일로는 save as mesh, 그 다음에 G코드만 총 여덟 개 파일을 제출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얘를 회전을 한번 해볼까 하는데요. 자, 일단은 assemble에서 as-built joint로 해서 하면은, 자, 얘하고 얘하고 하고 모션은 revolve고 스냅은 여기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돌겠죠? 네. 이렇게 하는 것도 방법이고요. 또는 조인트를 그냥 하려면 얘를 움직여야죠. 움직여 놓고, 자, 캡처 포지션 한 다음에, 자, 조인트. 항상 할 때는 뭐부터 해요? 움직일 놈. 움직일 애 얘죠? 얘, 얘, 움직일 애하고 요 놈.
자, 그 다음에 모션은 회전이죠. 예. 요거를 명심하면 됩니다. 자, 그럼 얘가 움직이려니까 얘가 고정이죠. 그럼 파트 이를 어떻게 해요? 그라운드로 만들어 놓고 그럼 얘가 움직입니다. 자, 근데 말도 안 되게 움직이죠? 자, 그래서 이 움직임, 말도 안 되는 움직임을 어, 해결하는 게 assemble의 어, enable all contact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게 닿으면 어? 멈추죠? 어? 이렇게 해서 이 각도가 가다가 확 변하는 게 있어요. 예. 그래서 이렇게 멈추는데 이러면은 어떤 생각이냐, 계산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이 contact를 지우고 limit를 바꿉니다. 어떻게 바꾸냐? 마우스 우측 버튼, 자, joint limit. 자, minimum과 maximum. Minimum은 아까 마이너스 오 도였어요. 그죠? 요거는 이제 이렇게 돌려보면 아는데요. 백구십육 도 정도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animate 해보면 얘가 마치 contact 된 것처럼 이렇게 됩니다. 오케이. 자, 그런 상태에서 해보면은 이제는 아까처럼 이렇게 right view를 볼게요. 다 안 넘어가죠? 이거는 contact 명령을 쓴 게 아니고 joint limit를 쓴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할 경우에는 확실히 이제 씨피유가 계산하는 속-, 부담이 줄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작업을 해서 왔다 갔다 이렇게 움직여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정도까지 한번 오늘은 한번 해봤고요. 저장하는 방법 꼭 기억하시고, 예, 시험에 꼭 통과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마무리할게요.